아, 저희 아이들을 피엘피 유치원에 보내서요.
아.
예, 교회에 옮길 곳을 찾고 있다가 네, 규모도 적당하고 한번 와봤는데 말씀 너무 좋아서 여기로 등록하게 됐습니다.
제가 이제 인천에서 신앙생활 할 때도 어은영 집사가 워낙에 목사님 말씀이 정말 은혜스럽다고 입이 침이 마르도록.
전에부터 몇 번 나가고 싶었거든요. 나가고 싶었는데 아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냥 쑥스럽잖아요.
네네.
가기가 그렇더라고. 그래서 그분을 그래서 우연히 길거리에서 만나가지고 그렇게 나가게 된 거죠.
궁금하기도 하고 또 친구가 또 마침 와보라 하니 그냥 못 이기는 척.
놀이터에서 여기 교인을 만나서 한번 소개받아서 왔었어요. 그런데 말씀 듣고 은혜 받아서 성빛교회로 정하게 됐어요.
사실 기존의 모태신앙이었어서 음. 이제 기초 복음 같은 걸 굳이 집어서 하는 이런 새가족 같은 건 사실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는데 진짜 저한테도 사실 개인적으로 되게 은혜가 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이 길거리 다니면서부터 모든 게 감사하다는 마음, 내가 하고 싶은 거 모든 거 이런 거는 모든 주님 뜻대로 하십시오. 따르겠습니다는 그런 마음이 들고요. 그게 변한 것 같아요.
모르던 예수님에 대해서도 조금씩 이제 깨닫고 내가 생활에서도 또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게 그게 또 틀려졌더라고요.
아무 생각이 없이 그냥 하나님만 계시겠지 했는데 진짜 하나님이 계시구나, 내 안에 성령님이 오셨구나 이런 느낌이 있어요. 같은 일이 일어나도 평안해졌다고 하나? 뭐 그런 게 있어요.
어, 제가 아이들을 양육하거나 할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아이를 내가 양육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어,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이 생겼고요.
저는 저를 양육해 주시는 권사님을 정말 잘 만난 것 같아요. 이제 뭐랄까 이제 처음부터 가르치는 게 아니라 서로 이제 그 목사님 말씀의 은혜를 좀 나누고 또 영적인 깊은 교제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저한테 너무나 은혜로운 시간들이었고 끝나는 게 아쉬워요. 매주 한 번씩 만나서 이렇게 나눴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제가 생각했던 거랑은 다르게 매주 매주 진짜 하나님이 저에게 주실 것들을 정말 예비해 주셨다가 그 한 주간 제가 그거에 대해서 고민하게 하시고 풍성히 하나님의 은혜를 더해 주시는 거를 매주 느꼈어요. 내가 회개를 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한테 잘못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나에게 어떤 묶여있는 부분에서 자유함을 주고 싶으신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신 거를 받아 가질 수 있었어요. 또 성소 안으로 피하게 하셔서 제가 그 안에서 회개했을 때 정말 깨끗한 발 가지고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면서 그러니까 예수님과 더 가까워지는 그런 어떤 은혜를 받은 것 같아요. 회개하게 된 것 같아요. <laughs> 네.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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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저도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습니다.
저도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습니다.
저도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습니다.
저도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습니다.